오늘까지만. 내일부터 꼭 먹자. 오늘만큼은.
야, 유진아, 유진아, 너 괜찮아? 정신 들어? 나 봐봐. 나 보여?
아, 그럼 보이지 안 보이네 나. 너 촬영은?
촬영 다 끝났지. 뭐 쫑파티가 남아있긴 한데 괜찮아, 안 가도 돼. 야, 너 내가 진짜 얼마나 놀란 줄 아냐? 사람들이 웬 젊은 남자가 쓰러져 있다고 하는데, 아 진짜 난 그게 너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하고 있다가. 미안해. 내가 괜히 먼 곳까지 불러내가지고.
네가 뭐가 미안해. 괜찮아.
어머니가 아시면 엄청 놀라실 거야.
괜찮다고. 방금 일 어머니한텐 비밀로 해줘.
으이그 진짜. 야, 너 근데 바다 오랜만에 오지? 저기 한번 봐봐. 너 그거 기억나냐? 고3 네 생일 때 학교 째고 당일치기로 여행 갔던 거.
목포. 그때 가서 영화 보고 바로 올라왔잖아.
버킷리스트? <laughs> 팝콘도 한 봉지 먹었거든요. 그때 극장에서 나올 때도 하늘이 저랬지 아마. 석양은 하늘을 오렌지빛으로 뒤덮고 바다엔 붉은 큰 파도가 화염처럼 일렁 일렁거려 갑판 위로 튀어오르는 물보라 불어치는 해풍마저 붉게 물들여. 아참, 야, 그때 네가 우리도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거 딱 한 가지씩만 써가지고 바꿔서 보자고 했었잖아. <laughs> 그것도 기억나냐?
리우 파벨라에서 크리스마스 맞는 거.
야, 너 기억하고 있었네? 감동이다, 야. 너는 요트 타고 바다 1년 동안 떠돌고 싶다고 썼었잖아.
기억하네?
그걸 어떻게 잊냐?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거라는데. 유진아, 우리 제발 꼭 이루자. 아휴. 그나저나 노을 죽이지 않냐? 너에게 꼭 보여주고 싶었어. 온 세상이 다른 색으로 온통 물들어 가듯이 우리 앞에 다른 삶이 기다릴지 몰라. 그러니 시시각각 다가오는 시간 벅찬 가슴으로 살아내자고 말해주고 싶었어. 우리 함께 멋진 인생 뭐 별거 있겠냐. 타오르는 저 붉은 하늘을 너와 나 이렇게 함께 바라보며 어깨 동무하고서 그렇게 걸어가면 되는 걸, 함께 걸어가는 거야. 함께. 유진아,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가방 들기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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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 똑같은 건 좀 그만 내. 가위바위보. 야, 저기 봐. 야, 같이 가!